최근 코인과 같은 가상자산이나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투자 정보 등을 대화방에 공유하는 리딩방과 허위 투자 사이트를 운영해 100억 원이 넘는 피해를 입힌 일당이 붙잡혔습니다.
피해자 가운데에선 퇴직연금 수억 원을 모두 잃은 사람도 있습니다. 이나라 기자입니다.
전주의 한 사무실 문 앞. 경찰들이 문을 강제로 열고 들어가자 한 남성이 털썩 바닥에 주저앉습니다. 방 안에 설치된 여러 대의 컴퓨터엔 가상화폐와 주식정보, 여러 대화방이 떠 있습니다. 이 대화방엔 100% 수익 보장을 미끼로 허위 가상자산 사이트에 투자를 유도하는 내용이 가득합니다. 전북경찰은 지난달 허위 투자 사이트를 운영한 일당의 사무실 3곳을 동시 습격해 가상자산 투자 사기 총책 등을 검거했습니다. 이들은 유령법인을 설립해 대포통장을 유통한 일당들과 결탁해 지난해 4월부터 최근까지 가짜 가상자산 투자 사이트를 운영하고 투자자 수십 명에게 돈을 편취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와 관련된 피의자 34명을 검거해 14명을 구속했습니다. 이들은 가상자산 시세 등을 활용해 실제와 흡사한 사이트를 만들고 일반적인 차트 분석이 아닌 실시간으로 거래량이 많은 종목을 추천해 단기간에 고수익을 보장할 수 있다고 피해자들을 속였습니다.
바람잡이라고 하는 허위 계정들을 통해서 고수익이 계속 올라오는 걸 보면서 투자자를 유혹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허위 투자자들을 사칭하거나 경제학자들을 사칭하거나 이런 걸 통해서 투자자를 현혹.
지금까지 투자 사기당한 것으로 파악된 피해자는 54명. 그 가운데 노후 자금인 퇴직연금 5억 5천만 원을 모두 뺏긴 사례도 있습니다. 첫 투자는 4천만 원이었지만 수익금을 인출하려고 하면 환불 수수료 등을 요구하며 입금을 유도했고 결국 한 푼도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또 당일날 수익이 나면은 수익금에 또 제가 다 확인을 할 수 있도록 그런 프로그램 이놈들이 만들어 놨었습니다. 돈을 넣은 것도 뭐 개인한테 돈을 넣은 것도 다 법인 통장에다 돈을 넣었고 전혀 이 사기꾼이라는 걸 내가 못 느꼈죠. 돈을 안 주느냐 하니까 그때부터 턱이 사라져버린 거죠.
경찰은 정교하게 만들어진 사이트에서 실시간으로 보장 수익을 보여주기 때문에 피해자들이 반복적으로 투자하게 됐다며 해당 보장 수익은 실제 수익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확인되지 않은 리딩방에 가입해서 투자를 하시는 거는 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금감원이라든지 공식된 기관에 통해서 인증된 업체만 이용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찰은 해당 범죄에 이용된 계좌 거래액이 170억 원가량으로 피해가 더 있을 것으로 보고 공조를 통한 수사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이나라입니다.